벌떡! 전문 용어로 얼리 익스텐션이라고 하죠. 이 동작 때문에 캐스팅 그리고 top ball 모든 변수들이 이제 생기게 됩니다. 얼리 익스텐션을 잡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마초 박입니다. 얼리 익스텐션, 몸이 척추각을 유지한 상태에서 쭉 돌아야지만 정확한 공의 임팩트 때 손의 올바른 위치로 오게 되는데요. 근데 본능적으로 힘을 쓰면은 몸이 일어나면은 힘을 쓸 수 있는 건 당연하지만 이때 이 포인트는 상체가 일어나지 않는 게 포인트입니다. 기본적으로 하체를 딛고 피는 힘을 이용해서 지면을 차는 힘을 이용을 해야 됩니다. 그런데 이 지면을 찰 때 상체가 서버리면 당연히 top ball이 나는 상황이 생기게 되는 거죠. 그리고 그 공을 맞추기 위해서 손을 풀어버리는, 손을 풀어버리는 역할도 같이 만들어진 거죠. 하체를 차는 건 좋지만 상체의 각도는 지켜주는 게 정말 중요한 거죠. 조금 더 쉽게 설명하려면은 힙의 위치가, 어드레스 했던 힙의 위치가 백스윙을 갔을 때 그 위치를 지켜주고, 다운스윙을 할 때도 그 위치를 지켜주고, 임팩트를 할 때도 오른쪽 힙이 지켜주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. 그래서 지금 제 척추각을 잘 보시면은, 자, 백스윙, 다운, 그리고 임팩트. 제 척추각은 그대로 그대로 유지됐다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하나, 둘, 셋. 이만큼 몸을 일으키지 않는 게 정말 중요하고요. 이런 훈련을 하기 위해서는 골반과 엉덩이 그리고 이 하체를 잘 쓰는 게 엄청 중요합니다. 우리가 백스윙에 갈 때 골반을 접는 느낌, 내 손이 끼는 느낌처럼 숙여주셔도 괜찮습니다. 백스윙을 해서 전환을 할 때 오른쪽으로 무게가 실리게 되고 가는 부분이 필요한 거죠. 백스윙, 지면을 딛고, 그러면 힙이 그대로 있고요. 여기서 쳐주고, 이때도 오른쪽 힙은 벽을 지켜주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. 이런 훈련을 하려면 결국 손의 느낌보다는 하체와 큰 근육들을 쓰는 연습을 많이 해보셔야 됩니다. 그래서 클럽을 잡고 하는 것보다 어깨에다가 채를 이렇게 걸치고 하나, 둘, 셋, 이런 식으로 연습을 많이 해주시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. 하나, 둘, 셋. 저번에 제가 영상 때 팔을 올바르게 쓰는 부분을 할 줄 알게 되면은 클럽의 릴리즈는 아주 잘 될 거고요. 거기서 자연스럽게 백스윙을 만들고 딛고 펴주면서 손 보내주시고, 이러면은 아주 동작들을 쉽게 만들 수 있게 되는 거예요. 이걸 응용을 하면은 하나, 그리고 둘, 그리고 셋. 이때 손을 릴리즈를 해주는 거죠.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
하나, 둘, 셋. 이렇게 끊으셔도 되고요. 아니면은 좀 익숙해지시면은 하나, 둘, 바로 딛고 펴주는 부분을 만들 건데, 이때 힙은 최대한 골반의 힌지, 고관절을 접는 부분들이 나오셔야지만 힙이 일어나지 않습니다. 하나, 차근차근 이 하체나 큰 근육들을 자꾸 사용하면서 익숙하게 만드는 게 결국 이 방법밖에 없고요. 많은 연습을 통해서 하셔야지만 동작을 만들 수 있습니다. 팔을 잘 쓰고 몸과 손을 잘 조합을 만들어야지만 큰 비거리를 만들고 일정한 샷을 만들 수 있습니다. 팔로만 해서 골프를 칠 수 있지만 결국 팔을 잘 쓰기 위해서는 몸도 무조건 써야 되는 부분이 있는 걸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마초박이었습니다.